그래서 오늘은 뭐가 드시고 싶으세요?
예. 아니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밥을 먹고 하이볼을 먹고
하이볼은 우리 집 밑에서 먹어야 되고, 지금 밥 먹고 술집은 가지 말고 그냥 집에서 먹자.
어.
치킨 시켜서. 진짜 대박인 건 알려줄까?
뭐?
여기에 추리마라탕 있다?
에?
먹을까?
아 지금 날 부르는 거야 지금?
바로 앞이야. 봐봐. 써있는 거 보이지 지금?
뭐라고? 뭐 뭐라고?
<laughs>
뭐라고요? 뭐라고요? 어 뭐라고요? 뭐라고 지금 나 부르?
뭐야?
맛있게 드세요.
알겠습니다. 바로 이거 해야 돼. 전투 모드.
전투 모드. 와. 이거 안 나왔다?
안 넣었다.
네, 뭐 곱떡이랑 하나 트레이드 해줘? Nice. Oh yeah.
내 거, 내 거 왜 뺏어가? <laughs>
그리고 에버랜드 갔다 왔으니까 판다. 아 사진도 안 찍으면 다 먹어버렸네.
근데 안 시켰을 거야 여기서. 안 시켰을라나?
마법.
음, 밥 말아 먹으면 맛있어? 와, 다르다. 음.
예스라인 노래방.
이제 다 먹었으니까 운동하러 가요. 이 친구 살 뺄 거예요.
아자아자 화이팅!
<laughs>
빨간색 발판을 밟으면.
오케이. 좋아. 와. 준이야, 씻고 먹을래? 바로 먹을래?
알았어, 바로 먹자.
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오 분부터 켜. 오 분 켜서 치즈볼 데워야 돼 지금. 사랑 집게 위야. 야오!
개살보고.
장갑 드려?
장갑, 아 너무 좋지. 장갑차, 장갑차.
치킨을 먹기 위해서 좀 격식을 차려주는 거지 이제.
아, 격식 좋은데.
와, 맛있겠다.
와 이거 이 친구 야무지다. 잘 먹겠습니다.
어때 어때? 알겠습니다.
하이볼 치즈볼.
음.
어때?
맛있네. 나는 나는 맛있다. 맛있다.
<laughs> 맛있어. 와, 괜찮아?
음.
맛있어?
맛있는데?
그치?
음. 어, 맛있다.
<laughs> 맛있지?
어.
왜?
<laughs> 야, 아니 뿌링클 더 맛있는 것 같다.
진짜?
응. 음. 뿌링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맛있다.
진짜 맛있다니까 이거?
아니, 바보 되는 것 같아, 먹으니까.
<laughs> 뭐 볼래? 너 평소에 뭐 보는 거 있어?
음.
아, 이번에 짱구 그거 하는 거 알아? 개봉하는 거 알아?
맹구.
어어어어 어, 그니까.
흑화한 맹구가 나온대. 암흑 망투죠?
응.
어, 저거 보자.
좋다. 닭다리 먹자, 닭다리.
아, 나 너무 행복, 벌써 행복하다.
<laughs>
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.
이게 진짜 한 입이 미쳤어. <laughs> 먹자, 먹자, 먹자.
어, 어떻게 먹어줘야 되지? 아씨.
아.
<laughs> 너 벌써 행복해서 미칠 것 같아. 아, 어떻게 난 입이 나는데? 벌써 맛있어, 혓바닥이.
어. 음.
음, 뭘? 음, 음.
너 뭐해? 너 뭐해?
뭐야?
아니, 그거지. こんにちは, こんにちは. 그치?
맞아, 이거 영맨.
온천.
십 년 만에 하잖아.
<laughs> 어? 너 기억 안 나지 그거?
응?
영맨.
이거 기억났지?
아 진짜? 봐야겠네 한번. 그러면 너가 두 개 먹어.
진짜?
어? 하나 더 먹어라 그럼. 너 세 개 먹어라. 다 먹, 다 먹을 수 있어?
어, 진짜? 고맙다.
<laughs>
예. 고마야 안녕.
어떻게 저 눈이 예쁠까?
어머나 고마야 안녕.
<laughs> 오! 똑같아! 뭐야?
네?
너 연습했어 이거?
뭐니?
연습한 거 아니야?
아, 해가.
놀려오려?
그냥 뜯어먹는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.
응, 어! 어! 너! 와, 큰일 났다.
그러니까.
こんにちは. 먹어야 돼.
맞아 맞아. 너무 피곤해요. 씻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은 열한 시 오 분인데요. 저는 아까 아홉 시쯤에 일어났는데 친구가 아직 안 일어나가지고 배고파 죽겠습니다. 배가 지금 계속 꾸르륵거려요. 밥 먹고 싶은데. 푹 잤어?
어.
카톡 다 보내놨으니까 그거 확인하면 돼.
신세 잘 졌고요.
그래, 조심히 가.
가보겠습니다.
고마워 와줘서. 조심히 가. 어, 조심히 가. 그러면 뭐 친구가 갔으니까 그냥 혼자 먹도록 할게요. 돈가스하고 이 친구가 이제 게맛살 튀김? 그거고요. 와, 비주얼이 미쳤네. 그러면은 바로 먹겠습니다. 음, 게맛살 튀김. 어, 어 맛있다 이거. 음. 아, 이게 보니까 꼬리에는 그래도 이게 게맛살 튀김이라고 게 껍데기가 있어요. 와, 나 깜짝 놀랐네. 제 기억으로는 두 군데 다 서울에 있는 걸로 아는데 한 군데는 카와카츠라는 곳이고요. 또 한 군데는 크레이지 카츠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와카츠가 첫 번째고 크레이지 카츠가 두 번째입니다. 뭐 서울 쪽에 사시거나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거기는 한 번쯤 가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잘 자라 우리 아가.